오늘은 날씨가 어, 흐리기도 하고 해가 나기도 하고 막 이런 날씨인데, 어, 이런 날씨에는 농장 가서 일하는 게 최고예요. 어, 농장을 한번 구경시켜 드려 볼게요. 저희 친환경 과수원에 들어가려면은 음, 기본적으로 풀을 기르는 조건이라서 이렇게 장화를 신고 들어가야 돼요. 긴 장화. 왜냐면 이 안에 뱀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벌레나 이제 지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가끔 뱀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뱀은 어차피 도망가긴 하는데 혹시라도 밟으면은 좋지 않기 때문에 안 좋겠죠. 그러니까 꼭, 예, 저희는 장화와 장갑과 예, 모자를 쓰고 예, 갑니다. 오늘은 모자를 안 썼는데, 예. 어, 여기는 이제 친환경 무농약 과수원이고, 음, 감귤을 재배하고 있어요. 어, 솔직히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아, 저도 나름대로 음, 공부도 하고, 어, 연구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지금 친환경 오 년 차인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점점 <laughs> 이제 꾀가 나가지고 풀을 안 베고 있는데, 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과수원의 풀을 베야 할 것 같아요. 어, 조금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있으면은 이제, 어, 우리도 이제 친환경 무농약 과수원에서 이제 청귤이 나올 예정인데, 어, 청귤을 보시면은 청귤 많이 주문하세요. 매년 주문하시는 분이 늘어나는데, 늘어나는 거에 비해 이제, 어, 보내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어, 금년에는 최대한, 어, 할 수 있는 만큼 보내드릴 수 면은 이제, 어, 우리 무농약 감귤이에요. 친환경으로 재배한 거고, 음, 이제 이 정도 컸어요. 이 정도. 자, 보시면은 이 정도. 제일 큰 게, 어, 저희 과수원은 이 정도고, 음, 다른 거는 솔직히, 음, 요만한 사이즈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문의를 많이 하세요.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음, 왜 아직 안 파냐? 딴 데는 파는데 이러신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음, 아직은 청귤이 나올 때가 아니고, 청귤은 이제 판매 허용이 되는 게 노지만 이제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이제 친환경은 좀 다르겠지만 저는 팔월 십오일이 넘어야지 웬만한 청귤 크기가 되고 이제 판매할 수 있을 정도로 크기가 돼요. 그래서 음, 여기 보시면 청귤, 예, 그만해. 우리는 아직 좀 이게 귤이 많이 달린 나무들은 음, 좀 작은 것도 있고 이제 덜 달린 건 좀 크고 그러는데, 어, 이게 친환경이라서 어, 일반 관행 대비 이제 어, 귤이 달리는 개수도 적고, 어, 그리고 아무래도 화학 비료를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어, 이 무농약 같은 경우에 삼분의 일 정도 써요. 근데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음, 크기가 작아요. 그리고 음, 화학농약을 일절 안 쓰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저기 벌레나 이제 균이나 충으로부터 이제, 어, 보호를 받기가 힘드니까, 어, 이렇게 별로 크지 않아. 그래서 일반, 자, 여기 보시면은 청귤, 음, 음. 여기 풀을 얼마 전에 뱄어요. 풀도 베고, 근데 아직 여기는 풀을 아직 못 뱄어요. 아이고, 이거 풀 다 베야 되는데, 아, 이렇게 길이 다 막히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예, 안 되고요. 어, 풀을 벤 지 여기는 이쪽에 여기 풀을 예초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풀이 많이 자랐어요. 아, 이게 한여름에는 덥다 보니까 풀이 엄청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아, 자, 어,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음, 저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청귤들이 이쁘게 잘 커가, 커가고 있어요. 음. 아직은 작아요. 근데 이제 이번 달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어, 귤들이 커갈 거예요. 음, 친환경은 이렇게 못생긴 귤들도 많고, 음, 이쁘지 않아요. 솔직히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음, 화학 농약을 쓰지 않고 키웠기 때문에, 예, 벌레들도 있고, 예, 천적도 있고 해충도 있고 아주 많아요. 자, 청귤 아시는 분들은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숨비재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많이들 주문하시는데요. 어, 저희 스토어팜도 있고 스마트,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이제 블로그에서도 주문할 수도 있고, 이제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서도 이제 찾아서 주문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한번 둘러볼까요? 더, 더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음, 여기는 며칠 전에 풀을 뱄는데, 아, 그나마 풀을 베서 풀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이제 풀을 베야 해요. 제 키만큼, 음, 제 키만큼 풀이 자랐어요. 이러면 안 돼요. 예, 이거 얼른 빨리 베줘야 되고, 어, 친환경은 초생재배를 해야 되고, 어, 어차피 화학농약을 못 쓰기 때문에, 예, 이렇게 풀을, 어, 기를 수밖에 없고, 아, 저 꽁 날라가네. 여기에 뭐가 있나? 꽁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한번 볼까요? 예, 어디 찾아보면은 꽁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음, 그냥 앉았다 간 건가? 예, 가끔 꽁도 보고 꽁알도 보고, 예, 꽁새끼도 보고 막 그러는데 아직 여기 어딘가 꽁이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는데 그 전에 얼른 풀을 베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주변 농가에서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얼른 풀을 베고 해야 되겠어요. 예, 저희 과수원은 이제 풀을 좀 베어 놓으면은, 어, 깔끔해져요. 예, 처음에 이렇게 풀이, 어, 이렇게 많으면은 좀, 음, 관리 안 한 과수원 같기도 하고 막 그런데, 어, 어쨌든, 어, 풀을, 어, 이렇게 곧 베어주고 이제 관리를 본격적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이쪽. 여기도 얼마 전에 풀을 베어줬는데, 아, 이렇게 또 풀이 금방 자라네요. 한여름에는 뒤돌아서면은 풀이 나고 또 풀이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아, 풀 베는 게 일이고 이제 방제하는 게 일이에요. 음. 얼른 얼른 자라서, 예, 청귤 수확 때까지, 음, 잘 커주고 해주길 바라, 바라는 농부의 마음입니다. 예. 저희 숨비재, 숨비재 청귤 많이, 어, 음, 좋아해 주시고, 어, 저희 요 밭은 이제 인증서가, 친환경 무농약 인증서가 어저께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저희, 어, 무농약 감귤, 무농약 청귤, 풋귤이라고 하죠. 예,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몸에도 좋고 맛있는 청귤청 많이 담그셔가지고, 어, 한여름에 에이드로 드시면 아주 좋아요. 예, 그러니까는 에이드로도 드시고, 음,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른 과수원 있는데 거기도 이제 조만간 이제 무농약 인증을 받을 거예요. 근데 나올 건데 우선은 한 군데는 먼저 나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예. 그리고 얼른 요 풀들을 베어야 할 것 같아요. 할 일이 많네요. 예, 땅 저희 숨비재 감귤 및 청귤 농장이었어요. 아이고, 여기는 많이 컸다. 아하. 아이고, 근데 이거 벌레들도 많이 생기고 조만간 방제를 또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얼른 커서, 어, 수확할 팔월 십오일 그 이후로 이제 수확하기 전까지, 예, 잘 커주길 바라는 농부의 마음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